오늘 저희는 하나님 아버지 주신 책은이라는 찬송을 올려드리려 합니다. P(hilip 폴 Bliss가 가사도 쓰고 작곡도 했습니다. 그는 달고 오묘한 그 말씀이라는 찬송의 작사자요 작곡가이기도 합니다. 천팔백칠십사 년 그의 나이 삼십육 세일 때 그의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좋은가 하는 깨달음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찬송의 주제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성경에 소중한 말씀이 많고 많지만은 그 중에 가장 반가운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영원히 죽어야 마땅한 우리를 살리시려고 그 외아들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놀라운지요. 사도 요한은 감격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자신을 기꺼이 십자가에 내주신 예수님의 사랑은 얼마나 대단합니까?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사랑은 또한 얼마나 엄청납니까? 우리를 향하신 성삼위 하나님의 전방위적인 사랑이 이토록 크시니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에 못지않게 우리 이웃을 사랑해야 마땅합니다. 이웃 사랑은 기도와 전도로 표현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신 책은 귀하고 중하신 말씀일세. 기쁘고 반가운 말씀 중에 날 사랑한단 말 참 좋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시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시니 나는 참 기쁘다. 구속의 은혜를 저버리고 어긋난 딴 길로 갈지라도 예수의 사랑만 생각하면 곧 다시 예수께 돌아오리. 주께서 나를 사랑하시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시니 나는 참 기쁘다.
구주의 영광을 바라보며 예수의 이름을 찬양하리. 영원히 찬양할 나의 노래 예수의 이름이 귀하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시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시니 나는 참 기쁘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아멘.
아멘. 주 예수 날 사랑하심으로 나 또한 예수님 사랑하네. 날 구원하시려 내려오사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네. 주 예수 날 사랑하심으로 마귀가 놀라서 물러가네. 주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니 그 사랑 어떻게 보답할까? 주께서 나를 사랑하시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시니 나는 참 기쁘다. 나 같은 죄인까지 사랑하시니 나는 정말 기쁘다. 아멘.